여러 가지 이제 병이 들어오면은 이제 너무 안 좋으니까 근데 그 중에 이제 개가 단, 다른 병이 없고 그리고 이제 괜찮더라고요. 그러는 중에 여기가 허가가 나와 있는 거예요. 원래 이제 개가 허가 없이 이제 키울 수가 없게끔 돼 있으니까 신고제. 그래서 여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구입을 했고 음식물은 개한테 먹이게끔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 받는 거고 지금 현재 그리고 우리는 이 폐수가 없어요. 습식 그 저기이기 때문에 폐수가 없어서 무슨 오염이 됐다든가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 냄새는 직접 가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에서 거기 뚝방쯤에서 걸어가시다 봐도 어디에서 냄새가 나는지 그거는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 저는 냄새를 그 앞에서는 못 맡았어요. 그 안에 들어가서 맡았고 그리고 개 소리도 이렇게 누가 그때 신고를 해갖고 뒤에 막으라 그래서 양쪽에 다 막는 바람에 개 소리가 그렇게 크다고 생각이 안 돼요. 일단 제 거라 그러는지 몰라도 그러니까 그 근처에 가서 어디쯤에서 소리가 나서 무슨 피해를 이제 주민들한테 줬는가 이런 것들도 좀 어, 확실하게 그거 타당성 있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좀 참고를 할 거고요.
그냥 벌써 소문이 났네.
아, 뭐 이런 민원 신고 없게끔 해야지 되는데 일단은 한번 먼저 그 사장님이 그거를 뭘 잘못해가지고 그런 뭐 신고가 이렇게 발생을 하고 예, 법적으로 이제 안 좋은 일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그 사장님이 했던 그런 거하고는 우리 틀려요. 그러니까 직접 한번 보시고 얼만큼 더 깨끗해졌고 얼만큼 확실하게 하고 있는가 그걸 보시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얘기
앞으로가 문제죠. 저번에 그러면 왜 쓰레기 그, 그 차가 왜 들어왔습니까?
음식물 갖고 들어온 거 아니에요?
네. 그 왜 들어왔어요? 그게 그 탱크로리가?
음식물 들어오는 거예요. 삼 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그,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음식물 사모님 그 안에 풀어놓고 거기서 사셔보세요.
그러니까는 가셔서 응.
잠깐만요. 이게 그러면 제가 궁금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그 음식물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 생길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순서대로 풀자고요. 순서대로. 첫째 이제 그 지금 뭐, 뭘, 뭘 키우세요, 현재?
개.
소를 몇 마리 키우세요?
아, 한우는 지금 휴업 시, 저기 신청을 해놨어요.
아, 소는 한 마리도 안 키우고 있다.
지금 공사를 지금 하고 있을 거라 돼지는 안 키워요.
아, 돼지는 몇 마리 키우세요? 돼지도 아무래도 안 키우고 개만
예.
돼지 들어가면 안 돼.
키우시네요.
돼지
예, 예.
개는 몇 마리 키우십니까?
들어, 돼, 돼지 들어가면 안 돼.
지금 현재 천 마리까지 놀 수가 있는데 한 삼, 사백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천 마리 정도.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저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음식물 쓰레기, 음식물 폐기물이 이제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음식물 폐기물이 이 개를 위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예, 예.
개를 먹으려고 들어오는 겁니까?
예.
아니면은 음식물 폐기물 처리 시설을 허가받았으니까 이걸로 주변의 음식물 폐기물을 내가 받아서 돈 받아서 하면 돈이 엄청 남는구나 하고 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이 안 키기 때문에 살 수가 있어야지.
아니면 오로지 개만 먹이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개 먹이는 거예요.
아유.
아, 그래요?
예. 따로 나가는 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의심 가졌던 그 음식물 폐기물은 다른 데서 돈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개를 키우기 위해서 음식물 폐기물 하는 거고 천 마리까지도 하는데 지금 그럼 계속 사업이 잘 되면은 이제 이천
예. 음. 예, 예. 예, 예, 예.
몇만 마리 돼버려요?
마리, 삼천 마리면 이제 계속 이제 그거 이게 이거 이렇게 아 근데
완전 수입이 장이 돼버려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우리 여기 아까 계장님 오셨는데 중요한 게 그래, 그래요. 여기 첫 번째 미팅이지만 중요, 첫 번째라도 문제가 있으니까 온 겁니다. 문제가 있으니까. 첫 번째는 법적인 문제를 분명히 우리 협의회장님이나 우리 유, 유회장님이나 다 우리 새마을회장님이나 아, 저, 우리 저 주민자치회장님이나 다 보, 보내주셔야 돼요. 근거, 법적인 문제. 여기 보면 신고사항이었다 그랬고 여기는 그냥 사서 왔으니까 전에 있던 사람이 아이 걱정 마셔. 내가 다 허가 받아놓은 거니까 해가지고 팔아먹었겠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신고와 허가사항 그걸 분명히 하시고 다음부터는 요 근, 요 근자의 공무원으로 이제 부임해서 온 직원들은 잘 모르면 참석시키지 마셔요. 예? 웬만하면 알고 있는 사람에게 오히려 시간만 낭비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말씀하시겠지만 제가 그럼 먼저 얘기할게요. 법적 문제가 첫째로 문제가 없었어야 돼요. 문제가 있으면 그건 더 이상은 따질 필요가 없는 거고, 두 번째는 법적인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법은 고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지금 우리 대통령도 바꾸고 별의별 문제 법도 저렇게들 잘 바꾸는데 냄새가 나고 법이 누구 때문에 있습니까? 시민, 서민, 국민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싫다는데, 그리고 우리가 괴롭다는데 그게 무슨 법이요? 그래서 우리가 고덕에 사, 고덕에 마흔다섯 개 허가 들어왔을 때 저도 농림축산식품부에 어떻게 이런 축사 허가가 났냐 그랬더니 거기 여자 과장이 내가 만들었습니다. 왜? 전국에, 어? 전국에 혁신도시 만들다 보니까 그 농축산하는 사람들이 갈 데가 없어서 규제 좀 풀어달라서 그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오성면이 왜 문제가 되냐? 좋은 방법을 만드는 게 뭐냐면 포자. 이렇게 공기 포자에 냄새 날 때 이렇게 잡아들어가지고 거기가 얼마큼 내, 그런 측정법, 그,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뭐 매월 일일 날 아까 오셔가지고 뭐 그때 냄새 나느냐 그때 한번 오셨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그때가 아니라 평상시 이십사 시간. 그리고 사모님하고 두 분 거기 사세요?
안 살아요.
살고 계세요? 아, 살고 있어요?
안 살아요. 안 살아.
그래서 냄새가 날 때는 그래서 첫째, 아니, 저도 말 끝낼게요.
가보니까 뭐 외국인 한 분 저 일하시는 분 계시더라고.
법적 문제 따져주시고, 두 번째는 이제 법적 문제가 없다 할 때도 주민들이 이렇게 공청회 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예, 그래요.
그 냄새 나니까 또 집을 퇴근해버리고. 거기 가니 들, 들어가지 못한다니까.
저는 이제 그걸 좀, 그 다음에 이제 환경적 문제잖아요. 전 여기 저, 저 안중출장 소장님 오셨는데, 우리 평택 시민이 오십삼만 되면서 오십삼만인가 그렇죠? 요번에 우리 오십만 시민, 시민, 우리 오십만이 됐다 해가지고 평택시청에서 앞에서 우리 시에서 많은 공청회도 하고 시민들한테 바란다 해가지고 나왔던 결과로 평택시가 나아갈 비전과 계획해가지고 마스터플랜을 짰어요. 거의가 도시계획이고 두 번째가 환경입니다. 그죠? 정장선 시장이 맨날 지금 떠드는 게 에코시티, 그린시티 한다 그랬어요. 에코시티, 그린시티는 향기로운 도시지 냄새나는 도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그 첫째 환경적인 문제, 법적인 문제, 두 번째는 환경적인 문제가 된다면 그거는 바꾸셔야 돼요. 네, 저는 그거 일단 얘기하려고 왔습니다. 또 많은 사람이 또 얘기하실 거예요. 오늘 다 들으시고 바꾸시려고 노력하세요.
여하튼 간에 우리 그 주민이 사는데 사실은 거짓을 못해 농민들은요. 예? 시간 많았으면 이렇게까지 참 크게 이 이런 자리는 소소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크게 했다는 자체는 이게 앞으로 더 커진다는 여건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농사 짓고 목장도 농업하고 똑같아요. 꼭 이 목장에 부지는 있고 건물은 있지만 여기 한우에 누릴 수 있는 농장이 한동이 있죠.
예.
다시 한번 선출해서 다시 좀 협의 좀 해보시고 개 그 한동을 한우 농장으로 변경을 해서 축산 어차피 허가 났기 때문에 난 게 있으니까 해서 내 생각에는 축산 쪽으로 해서 그런 것도 한번 하든지 아까 뭐 소환이 다른 거라도 개 말고라도 이 자체는 그거예요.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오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아까 여기 길음리 주민들한테는 전제 한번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사- 대표님 오셨으니까 무조건 이거 허가를 냈으니까 우리 간다 그러면은 주차자 싸매자는 거예요. 서로 다 못 사는 거예요. 그러나 쪽수가 많은 데가 이게끔 돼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는 예, 그러니까는 제 생각에는 이거를 끝나고 나서 두 분이 좀 상의 좀 하셔가지고 개를 좀 없애고 좀 농장을 다른 계획을 바꿀 수 있는 계획이 있으면 한번 대표님들하고 길음리 상의해서 같이 동의했으면 좋겠다.
결국은 지지, 결국은.
저희가 참고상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니까 좀 깊이 생각해서 좀 했으면 좋겠다.
저, 저, 저 잠깐. 저는 원초적인 질문 좀 해보고 싶은데요. 그 음식물 쓰레기가 어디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업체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업체가 어디예요?
인천에 있는 거요.
인천이요?
예.
외부에서?
왜 인천에서 여기까지 들어와요?
어이가 없네.
왜, 왜 인천 쓰레기를 왜 여기서 옵니까?
그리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한 가지만 더 질문할게요.
어이가 없네.
그럼 거기서, 거기서 사육,
조용히 조용히 한 예.
인천 쓰레기를 왜 여기서 우리가 왜 힘들게 하냐고.
거기서 사육된 개는 어떻게 처리되나요?
예?
나중에? 그 사육된 개는 어떻게 처리돼요?
아직
아, 아, 처리 대안도 없어요?
아니요. 아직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그러면 앞으로의 그 수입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죠? 뭘로 수입을 이루죠?
개 안 팔아보셨어요, 아직?
아, 수입, 아니, 그러니까 수입이, 지금 수입을
아.
왜 안 팔아봐요?
어디에서 다, 아니, 잠깐 기다려보세요.
옛날 사람 다 연결하는데.
지금 새로 오셨대잖아.
제가 질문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걸로만 팔았지.
그럼 수입을 어디서 예상하고 있냐고요? 무조건 투자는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직은 지금 투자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직은 투자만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저는 개를 사랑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개는 문재인 대통령도 얘기했지만 개를 먹는 건 혐오식품이에요. 그래서 도축이, 아니, 제 얘기도 해야 돼요.
아니 저 이장님.
도축이 허가돼 있지도 않고 나는 개를 길, 저기 죽일 생각으로 자, 기른다는 자체부터 나는 허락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 주제가 자꾸 벗어나는데.
그 이장님.
아니, 그것도 잘못된 것 같아요.
아 그건 나중 문제고 이 문제를
네, 네, 네.
인천에서 온다니까 더 화가 나네?
어떻게 원만하게 해결해야 이게
진짜 화가 나네.
아니 왜 음식 쓰레기를 왜 우리 동네에서
이, 이 자리는 뭐 저, 저 그냥 뭐 한 사람 사람 개인 저기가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의견을 모아갖고 해결하려고 이 자리에 모인
아유, 화가 나네.
예, 맞습니다.
건데.
이사를 오셨는데 저희 집에 어디냐고 그래서 제가 한번 가르쳐드린 적이 있었어요.
예.
그랬더니 뭐 저 선물도 갖다 놓고 해서 다시 반납을 해드렸는데 그렇지 않아요. 저희는 그런 걸 선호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사 오셨으면은 그 축사로 처음에 그 허가를 내셨더라고. 그럼 축사로 해가지고 소를 길러셨으면 우리 좋겠어요. 솔직한 얘기예요. 다른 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동네 주민들이 바람이에요.
처음에 보시면은 뭐 여기
아, 저기, 저기 그러면 앞으로 늘려나갈 계획이지? 아니면은 시작이라?
아직 지금 시작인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저도 정신이 없어서 정신이 일까지 있어갖고
시작일 때
여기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뭐 변경 요구 아까 말씀하셨지만 뭐 앞으로 이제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계획을 가지신다면은 여기 계신 분들도 저 흔쾌히 이제 수용도 하실 것 같은데 하여간 뭐 늘려나가지 않고 이제 그거를 지금 다른 축종으로 바꿔서 뭐 조금씩이라도 기르시는 거는 이제 타, 타, 뭐 한우나 이런 거는 이제 구제역이나 뭐 이런 게 또 오면은 한 번에 또 이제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분산해 갖고 기르시는 거는 뭐 좋은 사업 계획이신 것 같습니다.
너무 괴로워요.
그러니까 그런 계획을 앞으로 좀 가지셔야 될 것 같고, 주민 여러분들도 그 지금 저희 시청에서 그랬지만 너무 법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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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법적 법적 사항은 다 여태까지 제대로 갖춰져서 와갖고 지금 여기 이분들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그런 과정, 옛날 거 갖고 뭐 따져서 속되는 그런 법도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 법은 인허가 처리된 거는 적법, 적법하게 됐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와서 설명드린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걸 어떻게 개선해 나가고 어떻게 발전 좋은 쪽으로 이끌어 갈 건지 이런 좋은 얘기도 해주셔야지 무조건 잘못했어 안 됐어 이 얘기보다는 예, 앞으로 이렇게 해, 하는 거를 나눠주시면 좋겠어.
면장님 말씀 맞다나 여기 축산 처음 하신다면서요. 네. 축산 처음 하시니까 이제 축산하시는 분한테 또 자문 구할 수, 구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혹시나 유구나 뭐 한우 같은 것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면장님 말씀만 되면은 문제 없는 건가요?
네.
아,
아니,
아니죠. 개는 안 된다고 봐요.
아니, 개는 안 되는 거고.
음식물 쓰레기는 안 되는
아, 소 같은 거는 얘기하면
아, 소하시면 아무 상관없다 이거죠?
소는 음식물 소야하고 어차피.
저기 잠깐만요. 제가 조금만 조금만 잠깐만.
그건 안 좋은 게 있지.
마음 같아서는 축사도 좀 해결했으면
제가 이제 지난주에 제가 지난주에 이 농장을 불시에 제가 갔다 왔어요.
돼야지.
불시에. 왜냐하면 제가 거길 다녀와야 오늘 이게 대화가 되고 제가 말씀을 드릴 사항이 생기기 때문에 별안간에 이제 그 담당 부서 과장님하고 저하고 가자 그래가지고 제가 불시에 거길 다녀왔어요. 다녀왔는데 그 농장 안으로 들어가서 제가 안을 다 훑어봤어요. 안에 들어가서 아니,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은 깨끗하겠죠. 네.
예, 제가 제 말씀을 듣고 예, 들어가 봤는데 예, 안에 들어가니까 이제 농장 안에는 이제 그 약간 그 개가 이제 그 이제 배설물 냄새도 나고 좀 이제 좀 이제 이제 좀 냄새가 나긴 나는데 제가 그렇게 괴로울 정도는 제가 못 느꼈어요.
지금도 지,
그런 정도는 못 느꼈고 또 제가 이제 일부러 나와서 그 농장 주변에서 그 하천 그 도로로 해가지고 그 노랑등대 있는 데까지 쭉 제가 한번 걸어서 삥 돌아봤어요.
아, 지금은 안.
돌아봤는데 거기까지 냄새가, 근데 그날 날씨가 이제 고가, 이제 날씨에 따라서 틀리게 저기압일 때는 좀 어차피 이제 공기가 깔리니까 냄새가 더 심할 수도 있고 그날은 이제 고기압이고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제 개 소리도 가까이서는 크게 들렸는데 이제 쭉 걸어가면서 이제 개 소리도 좀 작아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개 소리는 특히 이제 야간이라든지 아침에 그 습-, 습도가 높을 때는 소리가 더 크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 그 날씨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제가 이 현장도 보고 여러 가지 이제 제가 이제 그 팽성읍장 할 때도 돈사 문제도 제가 해결했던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제가 이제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전체적인 본청에서도 나오셨고 또 이제 농장주도 나오셨고 이제 주민대표분들도 많이 나오셨는데 저는 오늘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이 평택이 아까도 이제 우리 환경도 말씀하셨지만은 평택이 지금 오십일만 칠천입니다. 인구가. 그리고 계속 지금 인구가 증가하고 있어요. 일 년에 월 한 천사백 명씩 지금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인구가, 인구가 증가한다는 거는 도시가 팽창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면 도시가 자꾸 커져요. 그러면 농가, 노, 농가라든지 이런 축산업 하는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민원이 자꾸 발생이 됩니다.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또 더더욱이나 우리 오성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두광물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 두광물 사업을 하는 그런 오성면은 또 물이 생명이에요. 물이, 물이 생명, 물이 깨끗하지 않으면 그 사업은 우리가 공모 사업으로 채택이 돼서 하고 있지만은 성공을 거둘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희 평택시는 그 하천 수질 개선 사업도 하고 있고 도시숲 가꾸기 사업도 하고 있고 또 바람길 숲 사업도 하고 있고 또 두광물 프로젝트 사업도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런 축사나 이런 데서 오염물질이 나오게 되면 흘러서 다 하천으로 갑니다. 그 하천이 오염이 돼요. 지금 평택호도 그게 오급수입니다. 오급수. 창피한 겁니다, 진짜.
여기서 무슨 낚시대회라든지 뭘 요트대회라든지 해야 되는 그런 관광지로서 각광을 받아야 될 그런 지역인데도 그런 걸 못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오늘 본청이라든지 이런 그 관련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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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축산과라든지 환경부서도 좀 각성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런 그 돈사라든지 이런 축사에서 악취가 나는 부분도 그때그때 임기응변식으로 저희가 본청이나 이런 데 관련 부서에서 대응을 하지 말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어떤 게 더 시급한 건지 그거를 우리가 찾아내가지고 그거부터 하나하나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세워서 해결해 나가면 이거 이런 문제 안 생깁니다.
맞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제가 지금 팽성 신오리에 그 로즈팜이라는 그 돈사가 있어요. 상당히 큰 돈사인데 그 신오리에 돈사가 들어오는 데 있어서 그 김제에 있던 농장이 길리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오는데 주민들이 당연히 반대했겠죠. 거기 신오리, 금내리, 원정리, 뭐 송화리, 평국리 다 반대한 겁니다. 근데 이제 그, 그 농장주들이 와서 팽성읍에 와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 농장주가 설명하는 게 너무 간절하게 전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농장주를 불러다가 당신 어떤 식으로 농장을 꾸밀 거냐. 그랬더니 자기는 악취를 발생 안 되는 농장을 꾸민대요. 그럼 국내에 있느냐? 있대요. 그래서 주민들을 제가 설득해가지고 이천에 있는 농장을 갔다 왔습니다. 냄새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물도 정수기 물처럼 맑은 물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민들을 설득을 해서 그러면 팽성에 이 농장을 우리가 세웁시다. 만들어서 전국에서 이 농장을 그 시설 견학을 할 수 있는 시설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래가지고 주민들을 설득해서 농장을 줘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조금 아까도 제가 여기 참석하기 전에 농장주하고 통화를 했어요. 냄새 안 납니다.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제가 팽성읍장을 떠나고 나서도 제가 이제 그 시설을 하자고 제가 그 유도를 했기 때문에 제가 또 이제 다른 과에 근무해 지금 그 현장을 제가 두세 번씩 일 년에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불시에 제가 갔는데도 냄새 하나도 안 나요.
팽성 얘기하고 계신 거죠, 지금?
예, 신오리.
잠깐이요. 제, 제가 말 끊어도 되겠습니까?
예, 자, 예, 제가, 예, 자, 잠깐만 제가 끝까지 말씀드릴게요. 예, 그리고
얘기 좀 들어보세요.
냄새 나갖고
예, 그리고 이제
아니, 그 남의 동네 얘기를 뭐하러
난리인데.
아니, 아니 남의 동네 얘기지만 반드시 반영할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합니까? 아유,
왜냐하면 여기 본청도 나오셨기 때문에
당정으로 해결을 할 걸 못 해놨는데 무슨.
본청도 반성을 해라 이거예요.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리고 팽성에 보면은 그 대다리에 경북정돈이 있고 강진농장이 있어요. 제가 갔을 때 악취가 심해가지고 저기압일 경우에는 대사리에서 객사리, 안정리까지 다 냄새가 나가지고 사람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이거 제가 이, 이렇게 대책회의를 대여섯 번 가져가지고 거기도 악취 방지 시설을 설치를 해가지고 지금 민원이 해결됐어요. 근데 이제 축산과도 이제 그런 부분을 인지를 하셔야 돼. 우리가 맨날 악취만 발생돼서 이렇게 대책회의하고 맨날 서로 우리가 큰 소리만, 목소리만 높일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이거를 시정에 반영을 시켜야 돼요.
개 짖는 소리는 어떻게 먹나?
예? 그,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이러한 민원이 끊이질 않아요. 그, 그런 부분을 우리 시에서도 좀 환경과라든지 축산과도 좀 반성을 해서 기준을 강화할 게 있으면 강화를 하시고 건의하세요.
음식 차, 차 줄줄 줄줄 내일 줄줄.
왜? 국회의원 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이용해서라도 시설 강화를 이거 시켜야 된다고 우리가 국회의원들한테 요구를 하세요. 중앙부처 우리가 올려봐야 그 사람들을 잘 반영 안 해줍니다. 정치권하고 같이 맞물려서 행정기관하고 같이 건의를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그 사람들이 뭔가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법이 개정이 되고 그 규정이 개정이 되지, 그렇지 않고는 개정이 안 됩니다. 또 이러한 문제가 계속 오늘 같은 문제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지금 현행법입니다. 현행법. 그 저도 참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개인적으로 화도 많이 나고 이제 그런 그, 저 그랬지만은 그, 그 농장주분들도 이제 반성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축산업을 하시는 분들은 다 배짱이에요. 배짱. 거의 배짱식, 배짱이에요. 아니면 말고 기면 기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본인들은 농장을 운영하면서 영리를 얻잖아요. 근데 주민들은 왜 악취로 피해를 봐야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영리는 영리대로 보시면서도 주민들한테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농, 여기 모인 주민들이 농장을 운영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농장을 운영을 하되 피해를 주, 피해를, 피해만 주지 말라는 거잖아요. 이분들이 주장하시는 게 단순하잖아요. 그죠?
피해를 주고 떠났는데요, 뭐.
예, 피해를, 피해를 주지 말라는 거예요. 이분들은.
피해를 주고, 피해를 준 사람은 떠났다고.
농장 뭐 운영을 하던 말던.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많이들 나오셨는데 지금 아까 이제 뭐 이장 협의회님도 말씀하시고 여기 이장들도 여기 마-, 말씀하셨지만은 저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하루 이틀 만에 쌓인 감정 갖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쌓였던 게 지금 폭발한 겁니다, 지금.
그거를 피해를 보는 주민들 입장에서도 농장주분들은 저분들 입장에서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평택시 전체 농장주들은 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뭔가 이런 악취 문제라든지 이런 민원이 해결이 되지, 그렇지 않고는 이, 이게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축산과도 이제 한 가지 제가 서운한 게 뭐냐면, 돈사나 이런 데 악취가 발생되면 그 소독약이나 지원해주고 그 악취나 발생 막으려고 그렇게 하지 말란 얘기예요. 근본적인 거를, 근본적인 게 해결될 수 있도록 지원이 돼야지, 소독약이라든지 이런 거 약품 지원해서 악취나 잠시 그런 형식적으로 잡으려는 그런 축산행정은 지금 그건 사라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제가 보기에는. 그럼 오늘 이 회의가 끝나고 돌아가시고 나서는 축산과도 지금부터라도 계획을 세우세요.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세워서 악취나는 그 돈사에 대해서는 평택시 전체에 대해서 이거를 해결할 부분을 저기 대책을 마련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주민들 피해봐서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평택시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살기 좋은 도시로 이게 발전을 해야 되는데 악취가 나고 이런 식으로 되다 보면은 주민들도 왔다가 또 떠나는, 도, 떠나는 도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주민이 살고 싶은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시 공무원들이 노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